안녕하세요, 토핑제자입니다. 아까 영상을 찍었었는데 너무 코맹맹이 소리로 나와가지고 다시 찍으려고요. 지금 제가 코감기가 다시 <laughs> 걸렸어요. 아, 미치겠네. 진짜 제가 감기 걸릴 때 목감기, 코감기, 목감기 순으로 걸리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목감기가 왔는데 코감기도 같이 이제 안 떨어져가지고 너무 힘드네요. 일단은 후기 올려보도록 할게요. 전 비바님과 교환을 했고요. 비바님께서 3,150원인가 이렇게 큰 돈을 주셨어요. 감사드리고요. 아니, 저보다 이제 좀 이제 중학생, 초등학생 분들은 좀 용돈이 적잖아요. 근데 정말 큰 돈 주셨고요. 저는 용돈이 많으니까 또 낭비만 안 하면 괜찮은데 이게 튼튼한 택봉이었습니다. 이런 애 처음 왔어요. 신기했어요. 왔을 때 이런 택봉이 있다니. 일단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까놨고요. 그리고 이런 봉투였었습니다. 이렇게 전부 다 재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봉투가 저번에 아래 있는 거 교환하면서 수봉들이 완전 많아졌는데 저는 이제 수봉을 모으려고요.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이 도무송부터 설계를 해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다 과사님 출처인 걸로 알고요. 얘는 모르겠는데 나머지는 다 과사님 출처인 걸로 알아요. 이건 추측상 과사님 출처고요. 왜냐면 얘랑 그림 모습이 같아서 추측상 과사님 출처고요. 근데 나머지 미니언이랑 마이멜로디, 오징어 소녀는 다 과사님 출처인 걸로 합니다. 제가 세보니까 마이멜로디는 40몇 장인가? 이렇게 왔더라고요. 이것만 40몇 장이에요. 이건 얼마겠어요? 100장 넘지. 저 진짜 감동하고 와, 다음 비바님이랑 또 해야지. <laughs> 비바님이랑 하면 진짜 제가 도무송이 푸짐해지거든요. 안 할 수가 없어요. 안 할 수가. 할 수밖에 없어요. 마력이야, 마력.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리면 안 되나? 그러면 이렇게 좀 가려서. 이거 마이멜로디는 아니네요. 과사님 출처가. 여기 인미 40장, 또 거의 10장 빼고 뭐 까만 먹으니 도안입니다. 이렇게 또 그러니까 140장 넘는 거죠. 150, 160? 진짜 많이 왔어요. 대박. 이건 떡맥이고요. 얘도 한 100장 넘을 걸 것 같아요. 잠깐만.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이게 20장이에요. 이게 20장이고 지금 남은 떡맥은 이만큼 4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아, 3배, 3배. 3배면 80장 정도? <gasps> 개 많이 와. <gasps> 엄청 많아요. 그리고 로봇 접점 메모지. 제가 떡미가 80장 받았다는 거는 저의 마음이 풍성해졌다는 것. 아, 너무 좋아요. 비바님과 교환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풍성한데 어떻게 하네. 마테? 마테 컷. OPP 3장. 다이소 거 같아요. 이렇게. 또 도일리 다이소 거. 먹거리랑 메모지랑 진주 이거랑 겐초치 왔습니다. 소다고요. 그리고 매핑지 20장이에요. 이렇게 20장 있습니다. 첫 화면부터 전체샷 보셨겠지만 진짜 푸짐해요. 비바님이랑 교환하신 분들 다 느끼시겠지만 두 번째 교환 안 할 수가 없어요. 안 할 수가. 너무 이렇게 푸짐한데 어떻게 하네요. 진짜. 세 번째 교환도 <laughs> 해야지. 아, 진짜 저 이렇게 한 도안을 여러 개 주시는 걸 좋아하거든요. 여러 개의 도안을 하나씩 주는 것보다는 저는 한 도안을 이렇게 여러 개 주는 걸 좋아해요. 이번 기회에 가사님 걸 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저 그때 100장 단위로 모으는 거 좋아하거든요. 지금 약 50장 이렇게 마이멜로디 왔으니까 마이멜로디 100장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쓰고 이렇게 풍성한 구성 감사드리고요. 아, 또 코 막혔네. 아이고, 빠졌다. 이렇게 비바님과의 교환 이제 마치겠습니다. 비바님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비바님은 저처럼 감기 안 걸리시도록 바랄게요. 끝.